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주시나요?
강수돌 선생님이 쓴 책 강자동일시에서 얘기하는 경쟁과 강자동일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쌤, 경쟁이라고 하니까 학창시절 운동회 하던 때가 생각나네요. 게임에서의 경쟁을 말하는 건가요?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벌였던 놀이 경쟁과는 전혀 다른 생존 경쟁에 대해 얘기하고자 합니다. 최근 인기리에 방영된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보여준 최후의 1인이 되기 위한 생존 경쟁도 그 한 예가 되겠네요. 우리가 살아가는 자본주의 사회는 다른 사람을 억누르고 내쳐야만 나의 생존이 보장되는 사회입니다. 저자는 이를 두고 팔꿈치 사회라고 이야기합니다. 팔꿈치로 주변 사람을 밀쳐내야만 나의 생존이 보장되는 치열한 경쟁 사회란 뜻입니다. 경쟁이란 말의 어원을 보면 라틴어로 함께 추구하는 것이란 뜻입니다. 경쟁은 바람직하거나 공통적인 목표를 향해 손잡고 더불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문제시되는 경쟁은 그냥 경쟁이 아닌 생존 경쟁을 뜻합니다. 다른 말로 너 죽고 나 살자 경쟁입니다. 생존 경쟁이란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벌였던 놀이 경쟁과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놀이 경쟁에서는 청군과 백군으로 나뉘어 운동하고 경쟁하면서 재미를 느낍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친구들과 친해지고 단합된 힘도 느껴집니다. 같이 축구나 씨름, 피구와 같은 여러 경기를 하고 개별 점수나 종합 점수가 나와 청군이 승리하고 백군이 패배하더라도 자기 편이 져서 약간 속이 상하는 정도일 뿐 생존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생존 경쟁은 전혀 다릅니다. 승자와 패자의 운명이 천지 차이로 갈라집니다. 오늘날 세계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생존 경쟁은 경제적 전쟁입니다. 전쟁론을 쓴 칼 클라우제비츠는 전쟁이란 다른 형태의 폭력을 쓴 정치라고 하였습니다. 생존 경쟁은 경제적 형태로 이루어지는 전쟁이며 경제 영역에서 관철되는 정치의 한 형태입니다. 오늘날 경쟁이란 생존 경쟁이자 경제적 전쟁이며 경제적인 형태를 빙자한 정치의 한 모습인 것입니다. 이 정치의 주체는 권력과 기업이고 이들은 결국 자본입니다. 자본, 즉 캐피탈이란 어원적으로 동물의 머리, capita에서 생겼습니다. 소가 송아지를 낳듯이 동물이 머릿수를 하나씩 불려가는데 뿌리를 둔 말입니다. 캐피탈은 자본의 속성이 무한한 자기증식, 작은 눈뭉치가 굴러가면서 커다란 눈덩이로 변모하듯 끊임없이 자기 몸집을 불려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흔히 자본주의 사회를 돈 놓고 돈 먹는 사회라 표현하는 것도 바로 이 무한한 자기증식을 본질로 하는 자본의 속성을 드러낸 것입니다.
자본은 처음에는 작은 상업이나 공업으로 출발했지만 점차 산업혁명의 기계화를 통해 규모와 영역을 키웠고 식민지 개척과 전쟁을 통해 세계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은 세계화와 정보화를 통해 전 지구를 자본의 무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자본은 어떻게 해서 몸집을 불려나갈까요? 바로 생존 경쟁을 통해서입니다. 우선 나라별로 국가 경쟁력을 드높이는 경쟁을 시키면 어느 나라가 1등을 하는지와 관계없이 경쟁에 참여하는 모든 나라가 최선을 다해 열심히 뛸 것입니다. 일한다는 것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한편으로 사람의 정신적, 육체적 노동력을 최대한 짜내고 다른 편으로 자연의 물리적, 생태적 생명력을 최대한 짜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과 자연이 훼손되고 파괴되어도 경쟁력만 높인다면 좀 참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기업가나 정치가가 그렇게 말하고 언론이나 교육이 그 말을 이어받아 온 사회로 전파합니다. 마침내 사람들은 그 말을 대부분 믿고 내면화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본의 논리가 그 사회 구성원 대다수의 논리인 것처럼 둔갑하게 됩니다. 같은 원리가 한 나라 안에서도 관철됩니다. 각 회사들은 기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혼신을 다합니다. 라이벌 기업, 경쟁회사가 죽어야만 내가 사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 말은 거꾸로 우리 회사가 죽어야만 경쟁사가 살아남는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치열한 생존 게임을 하는 가운데 우수한 회사는 우수한 대로, 좀 못한 회사는 좀 못한 대로 자기가 부리는 노동력을 효과적으로 지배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경쟁을 통해 1등부터 꼴찌 회사까지 자본의 지배를 별 저항 없이 잘 받아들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경쟁의 본질입니다. 경쟁이란 자본의 지배를 위한 수단입니다. 경쟁과 지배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생존 경쟁이 자본의 지배를 공고히 하는 수단이라는 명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선착순 달리기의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말 안 듣는 학생들을 통제하고자 하는 체육교사는 아이들에게 선착순 3명만 가려내는 운동장 뛰어 돌아오기 게임을 시킴으로써 순식간에 모든 아이들을 말 잘 듣도록 통제할 수 있습니다.
쌤, 경쟁을 통해 손쉽게 지배할 수 있다는 거군요. 하지만 사회를 유지하려면 지배나 통제가 필요한 거 아닌가요?
승패로 갈라지는 기득권 경쟁, 생존 경쟁은 극소수만을 위한 게임입니다. 누구나 도달할 수 있는 목표인 듯 해놓고 실제로는 오로지 소수만 성공하게 되는 목표치를 정해놓습니다. 모두가 달려가는 게임으로 시작하지만 오로지 극소수만 뛸 수 있는 배타적 게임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특히 오늘날 신자유주의 자본주의 아래서 벌어지는 생존 경쟁 게임의 핵심은 극소수만이 성공하게 구조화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예를 들어 치열한 입시 경쟁에도 SKY대학 정원을 확 늘릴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SKY대학 입학 정원을 대폭 늘린다면 이미 일류대학 스카이가 아니니까요. 성공은 소수에게 제한된 것이기에 성공입니다. 그런데 신자유주의는 숱한 미디어와 교육을 통해 극소수에게만 해당되는 성공이 마치 누구에게나 가능한 보편적인 일처럼 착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언론과 교육이 그렇게 만들어갑니다. 많은 경우 이 극소수의 기득권은 개인적으로나 구조적으로 대물림됩니다. 개인적 대물림은 자본주의 상속제도에 의해 가능합니다. 그것조차도 온갖 편법을 동원해서 탈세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재벌이나 정치가들이 그런 일을 가장 모범적으로 행합니다. 운 좋게 들키지 않으면 넘어가고 만일 운 나쁘게 들켜서 사회 문제가 되더라도 사후적으로 조금 더 세금을 내면 그만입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되어 구속위기에 처하더라도 큰 걱정은 없습니다. 재벌이 평소에 체계적으로 관리해온 판사나 검사, 정치가들이 무대 뒤에서 고도의 작전을 세워 빠져나갈 구멍을 알아서들 잘 만들어줍니다. 평소에 관리해온 언론들은 당연히 적극적으로 협력합니다. 이런 식으로 온 나라와 사회가 극소수 기득권 동맹이 지배하는 나라로 변하고 대다수 사람들은 너도 나도 기득권 그룹을 선망할 뿐 아니라 그런 그룹에 들기를 열망하며 강자 동일시 심리와 오로지 성공의 욕망이 함께 만들어낸 집착과 집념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하여 기득권 동맹이 만들어 놓은 무한 경쟁의 게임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며 어쩔 수 없는 현실로 인정하고 맙니다. 우리는 기득권 경쟁을 강제하는 기득권 중심의 억압적 사회 질서와 사회경제 구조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체제를 인정하고 그 속에서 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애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도 기득권 강자처럼 되고 싶은 마음에 강자와 자신을 동일시하고 사회가 인정하고 부러워하는 성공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자 동일시는 성공의 욕망과 함께 강한 집념이 되어 우리의 삶을 끝없이 돈 중독과 일 중독으로 몰아갑니다.
쌤, 자신도 강자처럼 되고 싶어서 강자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게 강자동일시군요. 왜 사람들은 문제가 있는 사회를 바꾸려 하지 않고 이렇게 강자동일시의 태도를 갖게 되나요?
왜 그럴까요? 첫째, 어떻게 감히 내가 이 구조를 바꿀 수 있단 말인가 하면서 아예 처음부터 체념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나도 저 높은 사람들처럼 강자가 되어 기득권을 마음껏 누려야지 라고 하면서 강자에 대한 선망과 자신의 세속적 욕망을 당연시하고 거기에 강렬한 성공 집착을 더하여 모두가 강자 동일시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변화를 꿈꾸기보다 이런 강자 동일시의 태도를 갖게 될까요? 그것은 한편으로는 변화를 꿈꾸던 사람들이 핍박받고 좌절하고 망하는 것을 너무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그저 주어진 현실 구조에 잘 적응해 기득권 계층으로부터 인정받고 잘 사는 사람을 보면서 나도 저 사람처럼 성공할 수 있다는 꿈을 꾸기 때문입니다. 요컨대 강자의 폭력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기득권을 누리는 이의 성공에 대한 부러움이 한데 섞인 결과 우리는 강자 동일시의 심리에 젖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IMF 사태 이후 나도 망할 수 있다는 위기감은 나도 그들처럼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싶다는 절박한 욕망과 합쳐져 더욱더 강자 동일시에 우리를 빠뜨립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부당하고 힘센 자를 미워하면서 닮아갑니다. 함께 보다 나은 삶의 질서를 만들어 나가려는 변화의 의지를 속으로 억누르고 미리 포기합니다. 오히려 경쟁 구조에 잘 순응하여 개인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라며 억압적인 기득권 경쟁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강자 동일시 속에 경쟁 구조는 더욱 치열해지며 사회는 더욱 심하게 분열됩니다. 그 결과 역설적으로 경쟁의 구도를 만든 소수 기득권의 힘은 더욱 강해지고 강자의 벽은 한층 높아집니다. 또 그럴수록 강자 동일시는 더욱더 강화되며 돈 중독과 일 중독은 중독을 넘어 자연스러운 삶이 됩니다. 생존 경쟁은 필연이 아니라 자본이 자신의 필요에 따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일단 자본이 요구하는 경쟁에 빨려들다 보면 처음엔 공정 경쟁으로 출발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불공정 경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엔 적절한 경쟁으로 가는 것 같지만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보여준 것처럼 나중엔 살인적인 경쟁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둘 다 죽을 듯 내달리다가 살기 위해선 먼저 무릎을 꿇고 피하라는 식의 공멸적인 치킨게임으로 치닫습니다. 지금의 경쟁은 상생의 경쟁이 아니라 공멸의 경쟁입니다. 이런 불공정 경쟁이나 과당 경쟁을 통제하기 위해 국가가 공정거래위원회 같은 조직을 만들었지만 자본의 독과점, 부정부패, 정경유착, 내부거래, 순환출자, 부당하청, 과당 경쟁을 막는 데 실패했습니다. 적정 경쟁이 아니라 경쟁의 세계화가 갈수록 심하게 이루어져 사람의 뼛속까지 경쟁 심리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태의 진실입니다. 이 진실을 회피하고 그렇지 않다고 스스로를 속여서는 안 됩니다. 이 진실을 똑바로 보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일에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쌤, 우리 사회에서 다른 대안이 가능한가요?
본래 사람이 살아가는 원리는 경쟁이 아니라 협동입니다. 서로 돕고 나누는 가운데 온갖 역경을 이겨내며 같이 살아나온 것이 인류의 생존 방식이었습니다. 오래된 미래인 북미 원주민, 호주나 남태평양의 원주민들, 히말라야 산맥 주변의 라다크 마을과 같은 전통 공동체 마을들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이 경쟁과 달리 생존 경쟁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삶의 본질은 경쟁이 아니라 협동이며 독점이 아니라 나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느낌은 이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치열하고 때로 야비하게 경쟁할 때 마음이 평온한가요? 아니면 서로 협동할 때 마음이 평화로운가요? 경쟁이 아닌 협동이, 독점이 아닌 나눔이 우리 인간의 본래적 삶에 잘 맞습니다. 당장 내일이 아니라고 타자의 고통을 외면하는 순간 우리는 고립되고 원자화됩니다. 그렇게 될수록 지배자들의 힘은 더욱 강해집니다. 반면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타자의 고통이 나의 고통임을 느끼면서 소통하고 연대하는 순간 우리의 힘은 2배 이상으로 커집니다. 그리하여 내가 고통을 당할 위기에 처하게 되더라도 평소에 연대했던 힘들이 나를 구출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존재하는 한 우리들은 외부의 압력이나 위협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배자들과 자본의 논리는 사람들을 경쟁과 분열로 몰아가서 분할 통치하려고 하지만 풀뿌리 민초들의 논리는 소통과 연대를 통해 공생공락하는 것입니다.